14과 행동지침, 기업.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읽은 대로 로마서 8장 15절 이하 말씀에서도 곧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후사, 곧 후계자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직위를 물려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후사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에베소서 1장 1절 이하에 우리를 그 안에서 기업이 되게 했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를 안다면 이 세상을 아무리 어렵게 살아도 겁나지 않다는 깨우침과 신앙의 결심이 생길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 에베소서 1장 11절에 있는 약속대로 우리를 기업이 되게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가장 확실합니다. 학교는 무엇을 만드는 곳인가 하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학교는 훌륭한 사람을 길러내는 곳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해마다 좋은 교육자와 좋은 교사들을 모시는데도 아이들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육의 전 과정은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일을 다시 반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이라는 시간 중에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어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기업이란 말씀이 갖는 무서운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키우기 위하여 세상이라는 학교에 보내놓은 것이지 여기서 무엇을 움켜잡느냐를 따지겠다고 하시지 않습니다. 학교에 가는 이유, 그 이유는 교육받기 위해서잖아요. 교육받아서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땅이라는 인생의 학교에 우리가 보내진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우리를 교육시키고 훈련시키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을 후사로서 합당한 자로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이라는 학교에서 교육시키시고 훈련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배워야 하고 또 많이 혼나야 되고 많이 실수도 하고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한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지 우리가 자라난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를 혼내시고 징계하시고 성경의 히브리서 말씀에 빗대면 채찍을 때리기도 하신다라는 거예요. 물론 사랑의 채찍이고 사랑의 징계죠. 그렇게 해서 우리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훈련시키시고 교육시키시고 연단시키신다. 그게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겪어야 하는 교육 과정이라는 거예요. 인생이란 학교에서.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이 땅이란 인생의 학교에서 잘 교육받고 훈련받아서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을 후사로 자라나기를 바라는 마음보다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 땅에서 성공하는 것, 이 땅에서 좋은 집, 좋은 차 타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떵떵거리며 사는 것, 그것만 바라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한번 우리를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이 땅의 것을 움켜쥐기 위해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훈련받기 위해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것이다. 이 점을 우리가 잊지 말자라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학교 다닐 때 이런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생물 시간에 개구리 해부를 하라고 실험실에 들여보냈더니 해부는 안 하고 몽땅 가져다가 개구리 뒷다리 튀김을 해먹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훨씬 재미있고 튀김은 맛있지만 그런 식으로 해부를 실습해서 지식을 습득하는 것과 개구리 뒷다리를 튀겨 먹는 것과는 어느 쪽이 나중에 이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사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생물 실험실, 화학 실험실, 물리 실험실에 들어가서 실험기구를 가지고 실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머니에 넣어서 팔아먹기 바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를 우리는 불량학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생애 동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우선 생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학교에다 입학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한 나라와 장소와 시대라는 배경 속에서 먹고 입고 자며 생활할 일거리를 주십니다. 돈을 주기도 하고 명예를 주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유쾌한 행복들을 주기도 합니다. 그것들을 통하여 마치 좋은 실험 기구들을 통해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있듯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싼 실험 기구다. 얼른 가져다가 팔아먹자. 너는 망보고 너는 가져가고 너는 팔아넘기고 지문을 지워라. 셋이서 똑같이 나누자. 이것이 아닙니다. 1,000만 원짜리 실험기구를 사다 놓은 부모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비싼 실험기구의 준비를 통하여 무엇을 배우라고 부모님들이나 선생님들이 요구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돈을 주십니다. 내가 경제적인 면은 완벽하게 도와줄 터이니까 그동안 마음껏 하나님의 뜻을 익혀라. 내가 너에게 건강을 줄 터이니까 마음껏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는 훈련을 받아라. 내가 너에게 명예와 명석한 지식을 줄 터이니 너가 그 좋은 지식으로 하나님의 사람된 자의 입이 되어라. 간증의 혀가 되어라. 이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학교에 가면 요즘 학교가 시설이 다 좋잖아요. 그렇죠? 저희 때만 해도 한 반에 40명, 50명씩 있었고 열 몇 반씩 있었어요. 바글바글 했어요. 그리고 실험실 같은 것도 그렇게 좋은 도구가 아니었어요. 의자도 별로 안 좋았고 책상도 안 좋았고 칠판도 별로 안 좋았고 다 별로 시설이 안 좋았는데 요즘은 다 좋잖아요. 그렇게 학교를 좋게 만드는 이유가 뭐예요? 아이들의 교육에 힘써서 아이들을 잘 교육하기 위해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불량 학생들은 그렇게 잘 하라는 학교와 선생님과 부모의 마음을 모르고 그 좋은 조건을 악이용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고 시간적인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주셔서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잘 배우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을 살라고 이 모든 좋은 환경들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허락하신 목적은 잊어먹고 그것 자체에만 몰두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물질적인 경제적인 풍요를 맛봐서 아, 돈이 좋구나, 그래서 돈이 최고구나 해가지고 돈 제일주의, 또 명예와 권력을 맛봐서 성공하는 것이 좋구나 해서 성공 제일주의, 그렇게 잘못된 길을 갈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성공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여러 가지 좋은 걸 주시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주셔서 이걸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야지, 이게 아니라 아, 이게 너무나 좋구나, 이걸 더 얻기 위해서 내가 힘써야겠다, 이렇게 주객이 바뀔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게 전부가 아니고 그것이 목적이 아니다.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러한 것들, 이 좋은 것들을 나에게 선물로 허락하셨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훈련이 있습니다. 남자들이 군인으로 진급되어 기본 군사 훈련을 받는 논산 훈련소를 갔다 오면 사람이 참 많이 변해서 나옵니다. 거기는 모든 것이 제약되어 있는 사회입니다. 가장 큰 제약은 위로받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군대 사회가 갖는 가장 큰 어려움이라면 위로받을 데가 없다는 점일 것입니다. 여기를 가도 욕, 저리로 가도 욕, 여기서 어퍼컷을 맞으면 저기서 훅을 맞고, 그렇게 얻어맞고 퉁퉁 부은 채로 내무반에 들어와 봤자 훌쩍거릴 구석이 없습니다. 그것만큼 사람을 삭막하게 하고 비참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나 부모들 마음이나 본인의 마음에도 할 수만 있다면 군대를 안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힘든 것을 기준으로 하자면 할 수만 있다면 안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 훈련을 받은 자와 받지 않은 자의 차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다른 것입니다.
윗사람을 섬길 줄 압니까? 졸병 노릇을 할 줄 압니까? 눈치 빠르게 모든 일을 알아서 처신할 줄을 압니까? 맨손으로 주어진 환경 속에서 맡겨진 일을 할 줄을 압니까? 담력이 있습니까? 판단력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은 그 훈련을 통해서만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훈련을 주시는 것입니다. 건강을 뺏기도 하고 물질을 뺏기도 하십니다. 오해와 경멸과 천대 속에 살게도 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해결될 것 같지 않은 자녀들도 주십니다. 거기서 우리는 무한히 많은 것을 배웁니다. 인간이란 무엇이며 인생이 무엇인가, 물질이 무엇인가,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행복이 무엇인가. 이 세상이 우리 앞에 가져다 놓은 유혹은 현란하기만 한 색깔 뒤에 허물을 비로소 보는 눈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괴테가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눈물 섞인 빵을 먹어보지 않은 자는 인생을 논할 자격이 없다. 여기서 군대 얘기를 했는데 한마디로 고생을 해봐야지 인생이 무엇인지 알고 철든다라는 거예요. 고생하지 않고 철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건 확실해요. 그렇죠? 고생 안 하고 인생의 쓴맛, 인생의 어려움을 당해보지 않고 아무도 철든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걸 아셨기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형통과 성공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때론 인생의 실패와 넘어짐을 허용하시고 그리고 인생의 고난을 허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저와 여러분이 인생이 잘 나가고 승리하고 성공하고 형통해서 예수님을 믿기보다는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한 후에 예수님 앞에 나온 경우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인생의 젊은 시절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다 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 시절에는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느꼈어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주변의 친구들이 믿을만 하니까. 그런데 나이를 먹고 인생의 어려움을 겪은 다음 친구들도 떠나고 주변의 사람들도 나를 외면하고 그럴 때 외로움을 겪고 그럴 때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되고 아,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나의 참된 위로자구나, 참된 구원자구나, 예수님이 나에게 필요하구나. 그걸 고난을 통해서 또 영적인 외로움을 통해서 더 깨닫게 하사 주님 앞에 갈 수 있게 하시고 믿음을 가진 이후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통해서 구원하실 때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내가 구원의 순간에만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후에도 날마다 매일매일 매 순간 하나님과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야겠구나 하는 것을 배우게 하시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를 철들게 만드시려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의 교육과 훈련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열심이란 책에서 배웠듯이 하나님의 제일된 목적 중 하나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장 깊이 아는 첫째 자녀를 만들려고 하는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장남과 장녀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가장 깊이 알잖아요, 보편적으로. 그렇게 우리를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이라는 훈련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일찍이 선조대대로 밥을 물에 말아서 먹곤 했습니다. 우리는 눈물 갖고 인생을 아는 정도가 아닙니다. 한강수에 띄어보내는 밥을 먹곤 했습니다. 이런 식의 인생이라면 우리 민족보다 더 잘 알 민족이 있을까요? 그런데도 왜 그것을 논하지 못합니까? 우리가 훈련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한 목장과 과수원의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7 아들이 있었습니다. 7 아들에게 그가 바라는 것은 평생 자신의 피땀으로 일궈놓은 목장과 과수원을 유산으로 상속해 주기 위하여 목장과 과수원의 일을 돌보는 훈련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7명의 아들들을 목장과 과수원에 보내어 철저하게 일을 시켰습니다. 얘야, 맨 밑에 1, 곧 소, 염소, 말똥 치우는 일부터 너희들이 모두 열심히 해야 된다. 비료는 어떻게 주어야 사과나무와 무화과 나무가 크며 무엇을 주어야 올리브 열매가 단단해지고 달게 되며 무엇을 주어야 잡초들이 죽으며 어떻게 가꾸어야 맛이 있고 독이 없으며 어떻게 출하를 해야 판로가 좋아지며 경영을 잘하며 인부들을 잘 관리할 수 있는가를 알아야 한다. 그래서 7명을 보냈습니다. 어떤 아들은 이 일을, 어떤 아들은 저 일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날부터 닥치는 대로 나무를 베어서 자기 창고에 쌓아 놓은 것입니다. 소나무도 베어서 넣고 사과나무도 배나무도 베어서 넣고 자기가 밟는 땅마다 깃발을 꽂고 다니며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다녔습니다. 이것은 내 땅이다. 아버지가 아들들이 어떻게 일을 하고 있나 들여다보았더니 잘하고 있는데 한 아들이 큰 나무를 붙잡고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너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예, 이 나무는 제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아들은 여기에서 아버지가 가르치고자 하는 것과 상관없이 자기 손에 잡는 것이 자기 것이 되는 줄 아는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런 싸움들인 것입니다. 너희에게 준 인생이 거기서 너가 너 손아귀에 긁어 모을 수 있는 것만큼 가지고 천국에 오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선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것으로 이 나라 시민권을 사지도 못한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왜 여기서 살게 하시는 것입니까? 내 나라 백성으로서 너희가 거기에서 마땅한 수준에 이르도록 훈련받아야 마땅하느니라.
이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시인하여 천국 갈 시민권을 확보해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금방 데려가지 않고 남겨두는 이유입니다. 훈련의 시간들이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목장 주인 아버지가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주기 위해서 자식들을 교육시키는데 한 자식이 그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주고 엉뚱한 일을 했다는 거예요. 나무를 잘 길러서 열매를 따야 되는데 나무를 베고 있고 다 자기 거라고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자마자 우리를 곧바로 천국에 데리고 가시면 되는데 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를 데려가지 않고 이 땅에 남겨두셨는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은 후사로서 잘 훈련되어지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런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훈련을 받고 믿음으로 성숙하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고 알아가는 자리까지 가야 하는데 우리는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자꾸 아둥바둥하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어리석은 그 아들의 행동처럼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 땅에서 잘 교육받고 잘 훈련받음으로 천국의 자녀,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을 후사로서 아름답게 훈련받고 준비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